한, 한 다섯 조각 주고 먹었어.
그건 아니야. 손은 돼가지고 올 수 있어.
음,
아니?
음.
아,
그냥 당신이 대식가인 거야.
아이고.
걔한테 핑계 대지 마. 당신이 대식가야.
아빠. 아빠 라면, 컵라면도
좋아.
나 포크 포장도 지금 반 이상은 자기한테 다 준 거야.
밥도 많이 먹어.
내가 대식가야 그거 맞아?
어?
내가 대식가야?
어, 자기가 대식가야. 그 어떤 놈도 자기를 따라오다니 못할 거야. 어, 깜짝이야. 나 진짜 개인 줄 알았어. 신경도 안 쓰고 있다가 이렇게 봤는데 얘 봤더니만 너무 진짜.
<clears throat> 네모를 먹어야지.
봤을 때는 고양이로 보지 마.
응? 아, 나 죽는 거야?
네모를 먹을래? 어?
어?
네모를 먹을래?
아니, 뭐.
<laughs> 말 같은 거 안 해도 돼. 그냥 지금은 연습 테스트니까 화면만 올라가면
내가 가지고 중에서 먹으면 당한 거야.
어, 딸내미가 있어.
돼.
딸내미 나랑 동창인데 당신이랑 내랑 비슷한 것 같아. 우리 엄마가.
어. 허접하다.
우리 엄마가
다 똑같아. 그냥 올려놓으면 돼.
그런 느낌이지 않아?
<laughs> 좀 뭐 딸리네?
우리 어머님은 내가 봤을 때는 백 퍼센트
좀 모자라게 했어.
우리 엄마 거랑 맞아.
네가 오늘 테스트 모델이니까.
한창
네모를 마셔보자. 아, 소주야, 소주.
야, 뭐, 배 부족하면 집에 가서 육개장 먹어. 맛있게 차려놨어. 밥도 없고.
부족하지 않아.
야, 뭐 앞으로 하면 큰일이겠다.
여기서 이렇게 먹는 게
총각마리도 다 덜어서 그 바깥에 놔둬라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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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맛이 없어요?
맛있어.
먹어 맛있어.
나 다, 나는 반찬 가격을
매워서 더
못 먹겠다. 나 속 아파서 그냥 빼고빼고 죽을 것 같아.
그래서 병원에 찾아가면 안 되더라.
나 빼고빼고 죽을 것 같아. 속이 막 이제 몇, 몇 번 먹으니까 위가 쥐어짜는 느낌이 줄 나더라고.
음, 야근 만만해.
이게 육천 원이라고? 아, 유튜브 하니까 이게 육천 원이 저렴한 건가?
뭐야? 아, 못 먹어.
근데
아니 뭐 육천 원인데 어디 뭐 강남 이천 원 그렇지.
난 그냥 나오고
강남, 강남 올라가네.
내가 또 요즘 안 그래도 역도성 어, 식도염이 있어갖고 역류성 욕도 처음 들어.
음, 막 나무를 많이 넣어가지고 싸.
안녕하십니까.
야야야, 너네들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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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뭐 밖에 밖에서 놀아. 밖에서 놀아. 아, 너네 어?
삼남매예요? 삼남매예요?
아니 아니. 아니, 쟤는 얘하고 얘는 오빠.
아, 아, 여기 둘, 야, 둘 남매.
네네. 이렇게 아니 아니 아들 둘 다 아들이에요.
아, 아들이에요? 아, 나 딸인 줄 알았어.
네네. 와, 이제 어.
<laughs> 머리 길어나갖고 기준은 아니까.
아니, 그러니까
아,
괜찮아.
민, 민철이는요, 준영이가 준영이고요. 얘는 저 동생.
어, 그랬어.
나가서 놀아, 나가서. 일로 와.
기준, 기준은 코가 오똑하다. 엄마 닮아서 코가 없는데.
되게 싸다. 되게 맛있네.
아빠를 닮아야지, 코는.
야, 그 순두부 막창은
내 코는 엄마 닮아갖고.
나, 나 아빠 닮았다.
밤이 맛있더만. 그 된장국에 청국밤에.
아, 다른 거 다 아빠 닮았어. 눈이랑 코만 엄마 닮았어.
네?
그것도, 그거 둘이서 갔나?
아빠 코가 오똑하잖아, 그리고. 근데 넌 코가 없잖아, 엄마 닮았어.
아, 코가 없어? 그럼 코가 없어.
계산할 때 안 놀라더나?
네.
먼저 안 해라.
어.
아,
내가 대신 내면 되는 거야. 아니, 둘이 담배 피우러 나간다 했거든.
맞는 말이긴 하잖아.
사장, 사장이 아니라.
음, 콩나물 다 먹네.
아니, 사장 어디 야근이고.
엄마, 내가 말한,
어, 맞네.
못 먹을 거라. 많이 남길 거라 그랬어.
맞네.
엄마,
그, 걔는 그냥 뭐 절대로.
내가 말한 거 틀린 말로 아니야.
가운데 다 있고.
틀린 말로 아니야. 아니야.
네, 이제 다른 사람들 나오면
어디 가냐?
야, 그 핸드폰 깨겠다.
어, 그, 그 공폰이 있는데 공폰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. 로또 파이브 공폰도 가지고 더
아니, 좀, 좀 소화 좀 시키고 갈 거야. 엄마 돈 버.
뭐 되나?
어?
뭐?
존나 돈.
뭔 돈을 줘.
줄, 줄가
엄마 돈 야, 네
아이스크림 사.
이십 개만 사.
엄마 돈, 너 죄진 거 많거든, 지금? 너 엄마
이십 킬로그램 어떻게 사?
네?
돈 받아서.
지금 지금도 쳐줄까?
누가 본다고?
아, 들어가.
다른 게 다 이십 개긴 해. 보통 이십 개고 하나만 삼백팔십 개.
먹고 못 먹어.
그래서 <clears throat> 억지를 잘 잡아야 돼.
계산하고 와. 잘 먹었어? 간식은 계산한 거야?
왜?
억지를 좀 잘 잡으면 조, 조회수가
이러면 못할 뻔했다.
꺽지?
아, 그, 왜 이렇게 뭐 하는 애들 오천 원만 나오면
아, 그거.
잠깐만요. 다른 걸로 해드릴게요.
조금 잘 음,
엄마는 고개를 못
잠시만요.
걔 그 꺽지 잘 잡는데 걔가 오천 원 넘어?
돌려봐.
어, 이만 오천 원,
삼만 삼천 원.
아,
오천 원에서 만.
아, 배불러.
나도 배부를 아, 조금 샀어. 여기도 쳤어.
뭐, 가만히 앉아있어. 자꾸 움직이는 거야.
잡기는 잡겠지 뭐.
난 아빠 옆에 갈 거야.
포인트만 잘 잡으면 돼. 검색한 데 가서.
삼만 삼천 원.
왜?
삼만 삼천 원.
만,
차라리 그냥 이 카메라를 의식을 안 하는 게 나아.
아빠, 페이!
괜찮아. 그냥
막걸리 팔천 원짜리
편집도 필요 없고 그냥 해서 보여드리는 거야. 그러다, 그러다 막 동창회나 이런 데 가서도 찍고 그냥 막 올리는 거야.
삼육십팔. 삼만 삼만 삼천 원 맞는데?
그러다 보면 걸리겠지 뭐.
여보 왜? 괜찮은데. 다 몰라. 승훈아, 이리 와.
나는 테스트.
네.
가자.
삼만 삼천 원 맞는데 왜? 삼만 삼천 원 맞는데 왜 계산?
너 서현이가 뭐 산대?
뭘?
장비?
그래?
어, 그 십만 원짜리.
다, 있- 다 있잖아.
마이크까지.
아니, 그러니까 이거, 이거 체스트 캠하고.
만 오천 원.
왜 만 오천 원이야?
거치대.
만 원인데?
하여튼 기본적인 장비. 장비가 십만 원이면.
만 팔천 원, 이만 팔천 원, 오천 원 플러스 하면은
아니, 그러니까 뭐 들고 다니면서 찍으려고?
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.
맞아.
플러스 삼천 원 더 플러스. 그래서 삼만 삼천 원이야.
힘든데.
삼만 삼천 원.
그러니까 이것만 있으면 돼, 이거.
삼만 오천 원.
그냥 목에 걸고 관광지 터키 가서
막걸리. 근데 이게 막걸리 값 사천 원.
아니, 뭔 소리야.
너무 약할 것 같아.
계산기로 해봐.
약하진 않아. 그냥 되게 강해.
만 원, 만 팔천 원.
잡아주는 거는.
여보세요?
거기서 삼, 오천 원 플러스면 삼만 삼천 원인데 왜?
체스트 캠 그것도 하나 샀다니까.
어, 하나 더 나와.
그것도 뭐 좋은데?
깨국산하고 맞지?
아,
이모는 메밀면으로.
이거 더 불편해, 그거.
깨국산하고 볶음국수 두 개지.
이건 그게 움직이더라고.
그럼 만 팔천 원.
이건 안 움직여.
오징어 파전 만 오천 원.
싸면서도.
아, 만 오천 원, 만 원으로 봤다.
아이, 지금 사람 이상하게 보고 있어.
아, 오빠가, 아, 오빠가 만 오천 원이야?
그래.
에이.
만 오천 원. 근데 이게 그리고 막걸리 삼천 원.
맨날 아, 난 만 원으로 봤어.
거의 한 삼분의 이 이상은 다 버려.
안 소리.
이것만 먹고 너무 작아가지고.
나 만 원으로 들었어.
나 아까 그 그거 시원한 거 많이 먹어서.
안녕하세요. 승민 또 보자.
인사, 예쁘게.
음, 안녕하세요.
갈게요, 어머니. 네, 수고하세요.
국수 잡수어요.
국수 시켰어요. 나왔어. 빨리 와요. 저기 나왔어요.
응, 아니야. 우리 밥 먹었어?
원래 현지인들한테 물어봐야 돼. 호수대교, 어?
여기 이쪽으로 가면 다 이제 사람들 많고 그냥 저걸 텐데.
여긴가 계곡도 있네. 고수동굴, 온달 공원.
여기 올라가면서 이제 계곡이야.
계곡 공원이지. 아까 개울이 개울.
아이스크림 안 먹어? 아우.
개울에도 있긴 있지.
아저씨 내가 사드렸는데 아저씨가 왜 사?
빨리 와요. 아니, 하나씩 시키면
아이.
밥이.
밥 먹었어?
나 이제 먹어야지.
먹어.
유튜브에 일본 애 있거든. 유리통 사려고. 그냥 수십만 원 기본.
들어가. 어?
재밌더라고.
알았어. 들어가. 나가. 나가. 들어오지 마. 여기 손님 계셔. 얼른 나가.
빨리 내고.
너무.
도요, 도요,